예수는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결자. 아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피언약의 그리스도로 인해 모든 저주와 재앙이 넘어가는 축복 주심 감사합니다. 아멘. 복음화의 메시지 사도행전 17장 3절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주님은 사상, 개념, 이념만을 남기고 간 분이 아니고 모든 성도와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그분에 대한 메시지도 그분과 함께 전해져야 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생명이신 이유 5가지를 선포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생명인 이유 1. 하나님 만나는 오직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분만이 해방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 이름을 통해 보혜사 성령이 임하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모든 노력은 좌절되는 날이 오기 때문입니다. 그분을 통해 하나님을 바라보기 때문에 참소망, 참목표, 참힘, 참승리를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능력. 그리스도만이 죄를 이기셨습니다. 그리스도만이 세상을 이기셨습니다. 그리스도만이 사탄을 이기셨습니다. 세 가지 질문을 해야 합니다. 구원의 확신, 구원의 방법, 구원의 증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치료받을 수 있습니다. 영혼 치료됩니다. 마음 치료됩니다. 육신 치료됩니다. 기도응답. 마태복음 18장 18절에서 20절, 요한복음 16장 24절, 요한복음 15장 7절, 요한일서 3장 24절, 요한일서 5장 14절. 올바른 기도를 가르쳐야 합니다. 올바른 방법을 가르쳐야 합니다. 기도의 제목을 모아야 합니다. 기도의 제목을 나누어야 합니다. 기도의 응답을 나누어야 합니다. 기도의 응답을 증거해야 합니다. 사명, 주님을 체험하는 길입니다. 주님의 능력을 증거하는 길입니다. 주님이 나를 사용하심을 깨닫는 길, 주님의 계획을 아는 길, 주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길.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으로 삶을 이끌어 가시는 주님께 감사합니다. 아멘.